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백만년동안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죠. 거의 한 1년 6개월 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 일단 제가 이번 주에 전역을 했습니다. 4월 29일 병장 만기 전역을 했고요. 원래라면 바로 전역하자마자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는데 돌아다닐 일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지금 현재 5월 4일에 찍고 있습니다. 원래는 사실 제가 전역을 하고 나서도 엘소드를 할지 안 할지도 잘 모르겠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애정은 있고 관심도 많은데 엘소드에 손이 안 갔던 이유 중 하나가 이 게임의 미래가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왜냐면 제가 군대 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솔직히 말해서 소통이라던가 이런 것도 그닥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잘했다는 생각은 안 들었고, 패치의 방향성이라던가 이런 것들로 미루어 봤을 때는 이 게임은 진짜 딱히 유저들을 그렇게 생각 안 하는구나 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고, 이대로 가면은 군대 전역을 하더라도 엘소드를 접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전역하고 난 이후로 엘소드를 좀 이것저것 보니까 제 생각과는 많이 달랐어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심연무 10강 뿌리는 것도 진행하고, 뽀르 엘퀘스트라던가 이런 것들로 좀 최대한 편의성 패치, 뉴비들을 위한 패치를 좀 많이 하는 것도 보이고, 그 외에도 뭐 좀 불편했던 패치들도 많이 진행하면서 다시 엘소드에 기대를 갖게 되었습니다. 언제 새 영상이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엘소드를 아예 모르고 지금 현재 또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다시 알아가는데 시간이 걸릴 거고, 어떤 영상으로 다시 찍어야 할지도 감이 안 와요. 그래서 과연 영상을 다시 올릴 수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현재로서는 아예 모르겠습니다. 언제 새로운 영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도 말씀을 못 드리겠고, 일단 한 명의 유저로서 좀 즐기려고 합니다. 한동안 바뀐 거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고, 저도 현재 스펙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그것들을 올리면서 즐기다가 또 영상 찍을 게 있으면 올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군대에 가 있는 동안 한 6, 7분 정도가 저에게 안부를 여쭤보셨어요. 유튜브 다시 안 올리시나요? 완전히 엘소드는 접으셨나요? 이런 식으로 오픈 채팅방으로도 많이 여쭤보시고, 또 실제로 제가 동기들이랑 외출 나가서 PC방에서 오버워치를 하는데 어떤 분께서 저를 알아보시더라고요. 엘소드 혹시 100만 년 동안님 아니시냐라고. 또 막상 그냥 잠수를 타면 적은 분들이더라도 기다리는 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고요. 저 엘소드 안 접을 겁니다. 한 번 더 기대를 가져보려고 해요. 그래도 제가 거의 지금 몇십 년째 하고 있는 게임인데 다시 복귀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복귀를 알리는 영상이고요. 다음에 혹시나 영상을 찍게 된다면 좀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